우리는 자본주의인데 왜 이런 규제를 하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. 일 위를 규제하다 보면 일종의 풍선효과처럼 일 위에 목을 조르면 나머지가 밑으로 쏠려서 이 등, 삼 등이 혜택을 보지 오 등부터 십 등, 십오 등 작은 영화들이 혜택을 보지 않을 거다라고 주장인데요. 실은 우리가 영화를 상영할 때 이 스크린 독과점이라는 것이 흥행이 잘 된 다음에 나중에 스크린이 점점 늘어서 스크린 독과점이 되는 현상은 이, 삼 년에 한 편 정도인 겁니다. 사례로 따지자면 최근에는 파묘 정도가 그런 형태였다라고 보여지죠. 실은 관객의 수요에 따라 공급이라는 상영회가 정해지는 게 아니라 그 영화를 개봉하기 전에 미리 보고 아, 이건 잘 될 것 같아 라고 공급을 미리 배정해 주는 게 원칙인 거죠. 그래서 수요에 기반한 공급이다라는 것은 실은 허구에 가깝다. 이 등, 삼 등 영화가 잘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더 작은 영화들의 상영 회차가 돌아감으로써 숫자로 따지면 훨씬 더 많은 영화업자들이 행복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주장하고 싶었습니다.